그럼 그렇게 질문하실 거예요. 신용카드를 굳이 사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냐라고요. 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퇴한 사회초년생 은사코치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첫 월급 받았을 때 무슨 고민을 하셨었나요? 저 같은 경우 대학생 때 썼던 체크카드 대신 신용카드를 써도 될까? 를 고민했었습니다. 그런데 직장 선배들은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만 사용하라 했었죠. 처음엔 그게 맞는 이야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재테크를 알아갈수록 그건 틀린 말이었습니다. 신용카드를 신용카드답게 쓰지 못한 것이 잘못이었던 거죠. 신용카드를 사용하면서도 부자가 더 빨리 될 수 있는 자격이 무엇인지 정리해봤고요. 덤으로 단계별 카드 사용법도 준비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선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의 결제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용카드는 지금 돈이 없어도 설정 한도 내에서 사용 금액만큼 특정 결제일에 빠져나갑니다. 반면 체크카드는 선입금된 금액에서만 결제가 가능하죠. 신용카드는 과지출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시나요? 사실 지출 통제력이 부족한 사람은 체크카드로도 많이 씁니다. 반대로 신용카드를 써도 충분히 아껴 쓸 수 있기도 하고요. 결제 방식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 지출 습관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그렇게 질문하실 거예요. 반강제적으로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되는 체크카드 대신 신용카드를 굳이 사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냐라고요. 네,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용카드, 체크카드를 함께 사용하셔야 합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현금 유동성, 신용점수, 연말정산 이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현금 유동성부터 설명드릴게요. A라는 사람은 차가 없으면 안 되는 영업직이며 돈 1,000만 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차 수리비 1,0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차를 수리하지 않으면 생계에 지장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고쳐야만 하죠. 만약 A가 체크카드만 있었다면 모아놨던 1,000만 원을 한 번에 긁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달까지 먹고 살 돈조차 없어지게 되겠죠. 한마디로 현금 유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반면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 5개월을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매달 200만 원이 나가지만 먹고 살 돈도 생기고 그 밖의 일들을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생겨 수리뿐만 아니라 다른 일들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액수는 같지만 시간 개념이 도입됨에 따라 5개월 동안 1,000만 원과 하루 1,000만 원의 가치는 달라집니다. 두 번째로 신용점수를 올려줍니다. 체크카드만 사용하면 신용등급 책정이 어렵거든요. 신용카드는 한 달간의 빚을 이 사람이 얼마나 잘 갚아나가는지 1년 12번의 기회를 부여합니다. 12번의 기회를 위기로 만드느냐 기회로 만드느냐는 얼마나 잘 갚아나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은행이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주는 이유는 신용이라는 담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인 사람들은 하나같이 어느 정도 부채가 있다는 점을 보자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채는 분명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 부채는 신용등급이 만들고 신용등급 상승은 신용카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연말정산 시 혜택을 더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소득을 일으키는 국민에게 세금 납부는 의무죠. 그렇게 매달 납부한 세금을 정산하는 연말정산에서 지출액 일부를 공제해줍니다. 체크카드뿐만 아니라 신용카드 지출도 공제해주고요. 만약 체크카드만 쓴다면 두 가지 혜택 중 한 가지만 받게 되는 셈인 거죠. 그래서 체크카드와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까지 사용하게 되면 가장 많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신용카드를 사용할 자격은 무엇일까요? 바로 본인 소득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더 쉽게 말해서 단 한 번도 월급 대비 과지출이 나지 않은 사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지출이 단 한 번이라도 났다면 그 욕심 넣어두세요. 만약 지출 통제에 실패하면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연체가 발생합니다. 그럼 현금 유동성이 악화되겠죠. 그리고 다른 카드로 급한 불을 끄려 합니다. 처음엔 겁이 나다가도 지출을 줄이기는커녕 중독된 것처럼 제2, 3금융권에서 대출하여 빚의 늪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부채로 부자가 더 빨리 될 수 있지만 부채로 영영 부자가 될 수 없는 길을 자초한 셈이죠. 그래서 지출 통제력에 따른 카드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소득 대비 과지출이 단 한 번이라도 났다면 가장 낮은 단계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현금만 사용하세요. 체크카드, 신용카드 모두 안 됩니다. 인간은 이득보다 손실을 더 크게 느끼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내 눈앞에서 줄어드는 현금을 보게 되면 자연스레 지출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체크카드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우선 체크카드에 30만 원만 채워 넣으세요. 그렇게 30만 원이 바닥이 나면 30만 원을 채워 넣습니다. 대신 다음 월급날 전까지 이 안에서 끝내겠다고 다짐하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60만 원을 넣는 것보다 첫 번째 마지노선을 둔 뒤 다음 30만 원을 넣으면 돈을 대하는 마음가짐 자체가 180도 달라지기 때문에 지출 관리에 훨씬 도움됩니다. 그렇게 60만 원 안에서 지출 관리가 용이해졌다면 신용카드 단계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신용카드를 두 개 만들고 카드당 30만 원을 절대 넘기지 마세요. 마치 체크카드 두 개를 발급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더 이상 신용카드의 늪에 빠질 일이 없어질 겁니다. 마지막 단계에 오셨다면 이젠 체크카드와 신용카드를 병행하며 연말정산 공제 비율에 따라 조절하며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요. 체크카드와 신용카드 선택 여부는 월급 수준에 따른 것이 아니라 지출관리 능력에 따라 결정된다. 관리 레벨에 따라 현금, 체크카드, 신용카드 순으로 30만 원씩 확장하며 사용한다. 마지막 단계에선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병행하고 각각의 장점만 뽑아 사용한다가 되겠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